시티오씨엘 사 단지 오억대 육억대 분양가가 정말 착하게만 보입니다. 추석 때 보름달 기운 듬뿍 받으셔서 당첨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티오씨엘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인천 미추홀구 용현 학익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약 일만여 세대가 들어오는 곳인데요. 아무것도 없는 빈 땅에 아파트, 상가 다 들어섭니다. 그리고 수인분당선 학익역 예정인 곳이고요. 전에 일 단지, 삼 단지가 분양을 했었죠. 이번에는 사 단지, 오른쪽에 있는 사 단지가 분양을 합니다. 시티오씨엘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도로를 사이에 두고 오른쪽 왼쪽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데요. 왼쪽이 좀 더 주거단지 느낌이라면 오른쪽은 사 단지 앞에 바로 상업시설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왼쪽과 그 느낌은 약간 다를 것입니다. 교통이 괜찮은데요. 수인분당선 학익역 예정이고요. 송도역 케이티엑스 예정입니다. 제이 경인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다 근처에 있어서 어디를 가도 편리하게 갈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겠죠. 아마 이 위치는 많이 아실 테니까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시티오씨엘 사 단지 총 다섯 개 동이 들어서는데요. 아파트 세 개, 오피스텔 두 개 동이 들어섭니다. 아파트가 사백이십팔 세대, 오피스텔이 삼백삼십육 실이고요. 칠사 타입이 백칠, 팔사 타입이 이백오십오, 백일 타입이 육십육 세대가 지어집니다. 여기는 추첨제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칠사, 팔사의 칠십오 퍼센트가 가점, 이십오 퍼센트가 추첨이고요. 백일 타입은 추첨이 훨씬 많죠. 삼십 퍼센트가 가점, 칠십 퍼센트가 추첨이 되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살펴볼게요. 사백일 동, 이 동, 삼 동이 아파트인데요. 각 코너에 있는 삼 호 라인, 여기 녹색이 칠사 타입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일, 이, 사 호 라인, 여기 사백삼 동의 사 호 라인이 팔사 타입, 분홍색이 백일 타입, 이렇게 사백일 동, 이 동, 삼 동 해서 사백이십팔 세대가 들어서고요. 각 타입별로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삼 호 라인에 칠사 타입이 들어서는데요. 칠사 타입 분양가는 이 층 사억 팔천삼백부터 삼십일 층 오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책정되어 있고요. 사억 후반, 오억 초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확장비 천칠백만 원. 여기는 약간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코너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 창을 낼 수가 없어서 지금 구조가 우리 흔히 아는 포베이 판상형이 아니라서요. 지금 거실에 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식당, 침실 이, 삼, 작은 방 두 개가 이쪽에 있고요. 안방이 이쪽에 있습니다. 드레스룸, 파우더룸. 간단히 살펴보니까요. 주방을 유상 옵션으로 프리미엄 아일랜드, 세로로 된 프리미엄 아일랜드로 바꿀 수 있었고요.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돈을 더 쓰면 드레스룸이 더 확장이 됐습니다. 거실 양창 구조라 남동향, 남서향 쪽으로 아침 해부터 지는 해까지 쭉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거실 양창 구조면 집이 상당히 개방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팔십사 타입 이백오십오 세대, 가장 주력 세대가 되겠죠. 팔십사 타입 분양가 오억 삼천칠백만 원부터 오억 팔천팔백만 원, 확장비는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여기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요. 현관 들어오시면 작은 방 두 개, 거실, 그리고 침실이 놓여 있습니다. 거실의 맞은편에는 식당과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으로 알파룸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알파룸을 유상 옵션으로 바꾸면 주방 특화형 유상 옵션, 팬트리형에서 팬트리가 생기고 현관 쪽에 팬트리가 더 커집니다. 안방 쪽에 드레스룸, 파우더룸 또한 유상 옵션으로 드레스룸을 길게 뽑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백일 타입 가점 삼십 퍼센트 그리고 추첨 칠십 퍼센트가 되는 백일 타입 사백삼 동의 일, 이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백일 타입은 이 층 육억 삼천삼백만 원부터 삼십일 층 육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되어 있고요. 확장비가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기본 포베이는 똑같습니다. 현관 들어오면 침실 둘, 거실, 그리고 안방, 거실의 맞은편에 주방과 식당, 식당 옆에 알파룸이 되어 있고요. 알파룸과 주방 쪽을 두 가지 타입 유상 옵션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히든 주방형, 여기는 아마 주방에 따로 문이 생기는 히든 주방형으로 보이고요. 팬트리, 현관 창고, 팬트리가 더 넓어집니다. 그리고 이쪽은 선반 또는 장식장 용도로 보이고요. 두 번째 팬트리형을 선택하시면 디귿자 주방은 그대로 유지되고 팬트리 일, 팬트리 이가 더 생기는 구조입니다. 나머지 안방의 드레스룸, 돈을 더 내시면 드레스룸을 확장하실 수 있고요. 시티오씨엘 사 단지의 조경 모습인데요. 중앙 광장, 캠핑가든, 그리고 펫 놀이터가 생길 예정입니다. 근데 이 사진에서 보듯이 지금 아파트 단지 내에 단차가 있어요. 높은 곳, 낮은 곳이 있습니다. 다시 살펴보면 워터 가든을 기준으로 아래쪽 아파트 쪽은 낮고 위에 있는 오피스텔 사백십일, 사백십이는 조금 높게 지어질 거로 보이는데요. 단지 투어 통해서 더 살펴볼게요. 네, 지금 단지 가상 모습 보고 있습니다. 브이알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쪽이 사백일 동으로 보이고 아파트들이 낮은 땅에 있습니다. 사백이 동 옆에 사백삼 동까지 낮은 땅, 그리고 오피스텔 두 개 동이 높은 땅으로 보이고요. 가운데 워터가든과 중앙에 상가가 있습니다. 중앙 상가 볼게요. 아파트 단지 중앙에 있는 상가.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으로 보이고요. 아무래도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상가 이런 부분 많이 신경 쓰겠죠. 그리고 이곳이 캠핑 가든인데요. 예상 모습이긴 하지만 지금 오피스텔동 바로 아래쪽 중앙상가 옆쪽에 위치할 거로 보입니다. 근데 사이트는 한 세 개 정도 지금 나눠놨네요. 그리고 이곳이 펫 놀이터. 아파트 단지가 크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크, 뭐, 큰 규모는 아니지만 그래도 반려동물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공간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단지 내 편의시설도 보고 있는데요. 상가들이 곳곳에 많이 있어요. 중앙상가만 있는 게 아니라 아파트 밖을 둘러싸고 상가들이 쭉 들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중도금 육십 퍼센트인데요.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대출이 되고요. 이자 후불제로 책정이 됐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모집 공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사백이십팔 세대가 분양을 하는데요. 그 중에 특별공급 백팔십삼 세대입니다. 기관 삼십오, 다자녀 사십일, 신혼 칠십이, 노부모 십일, 생애 최초 이십사 세대가 특공으로 분양을 하고요. 입주는 이십오 년 일월 예정이에요. 아파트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구월 구일 기준으로 여기는 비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그리고 조정 대상지역입니다. 무주택 또는 일주택 소유한 분만 일 순위 청약 가능합니다. 칠사팔사는 가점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추첨, 백일 타입은 가점 삼십 퍼센트, 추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소형 저가주택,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가격이 팔천, 수도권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인 주택 또는 분양권, 이게 소형 저가주택인데요. 특공에서는 소형 저가주택도 주택으로 봅니다. 이런 작은 집, 싼 집이 있다면 특별공급은 쓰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 직계 존속이 주택이 있다면 보통은 무주택으로 치는데요. 대신 노부모 특공에서는 유주택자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 노부모 특공은 못 쓰시고요. 제일 중요한 일정 살펴볼게요. 십 일 오픈했고요. 추석 지나서 이십칠 일부터 특별공급 시작합니다. 구월 이십칠일 특공, 구월 이십팔일 일 순위 해당 지역, 구월 이십구일 일 순위 기타 지역 이렇게 되겠고요. 삼십 날이 이 순위인데 이거는 뭐 안 봐도 일 순위에서 다 끝날 예정입니다. 시티오씨엘 이전 단지들이 분양할 때만 해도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도 그때 울며 겨자 먹기란 표현을 썼었죠. 비싸지만 써야 된다. 근데 그 이후에 상황이 또 많이 변했습니다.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이제는 이런 오억대 육억대 분양가가 정말 착하게만 보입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쓸 수 있는 분 다 쓰십시오. 추석 때 보름달 기운 듬뿍 받으셔서 이번에 당첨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티인 기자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